네.
저 보고 말씀해
강슬기 기자. 저도 이쪽 갈게요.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어, 네, 오늘 출마 선언 하셨는데
질문 드릴게요.
네.
이거 한마디로 요약해서 이제 어떤 부분이 가장 강점이라고 보고 계시는지 의원님의.
저는 가장 강력한 개혁당 대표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평시가 아니고 태평성대도 아닙니다. 지금은 내란과의 전쟁 중이고 이럴 때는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절대 다수의 당원들이 강력한 개혁 당대표를 원하고 있고 수많은 여론조사에서도 당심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3개월 내에 검찰개혁은 폭풍처럼 몰아쳐서 전광석화처럼 해치우겠다. 추석 귀향길 자동차 라디오 뉴스에서 검찰청이 해체되었다. 검찰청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됐다는 기쁜 뉴스를 전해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선거를 두고 이게 명심 경쟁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명심이 혹시 어디에 있는지 이런 거는 좀.
네. 민심이 천심이고 당심이 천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명심은 민심과 당심 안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명심 논쟁은 명심 논쟁은 비생산적이고 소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과의 동행, 이재명 정부의 든든한 파트너로서 정청래가 지금 시기에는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두 분 다 약간 서로에 대한 비방 좀 자제하고 파트너십처럼 이렇게 선거를 치르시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이제 상대방 후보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그렇습니다. 저는 내 돈 캠, 네거티브를 하지 않습니다. 돈 쓰는 선거를 하지 않습니다. 캠프 사무실을 임대하지 않습니다. 라는 클린, 산무 클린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박찬대 의원도 이 세 가지 클린 선거 캠페인에 동참해 주시리라 믿고 박찬대 의원님도 저의 좋은 친구이니만큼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지금 내란 특검법 관련해서 박찬대 의원 대표 발의하셨는데 이거 관련해서 입장 어떠신지.
네. 내란 특검, 내란 특별법은 저도 공동 발의자로 참여했습니다.
내란 특별법.
한 가지 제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은 통합진보당은 내란 예비 음모 혐의로, 통합진보당은 내란 예비 음모 혐의로 정당이 해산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가 속해 있던 정당입니다. 또 앞으로 내란 특검을 통해서 국민의힘 구성원 중에 연루자가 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만약에 국민의힘이 내란 동조 혐의에 국민의힘이 만약 내란 동조 혐의가 국민의힘 내부에 있었다는 것이 증명이 되면 그때는 민주당 당원들도 국민들도 국민의힘 해산 심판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국민의힘에 대한 위헌정당 정당 해산 심판 청구 요구가 높아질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저도 우리 당원과 국민들과 함께 국민의힘 정당 해산에 대해서 앞장서 싸우겠습니다.
체포동의안이 온다면 어떻게 하실 건지.
어떤 체포동의안?
국민의힘 의원들에 대한 특검의 체포동의안이 온다면 처리하는 거에 동의하시는지.
내란죄는 중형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누구라도 법 앞에서 평등해야 되고 지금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나 주요 임무 종사자들 지금 다 구속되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국민의힘 국회의원 누구라도 연루가 되었다면 당장 체포하고 즉각 구속해야.